정말 저를 저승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 이 자리에 있으시면 그 오해는 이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 여러 가지 논란으로 인해서 금융감독 기구로서의 어, 권위가 흔들리고 있고 실망이 큽니다. 감독 당국으로서의 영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금융감독원 임직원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정말 저를 저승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 이 자리에 있으시면 그 오해는 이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 여러 가지 논란으로 인해서 금융감독 기구로서의 어, 권위가 흔들리고 있고 국민들의 실망이 큽니다. 감독 당국으로서의 영이 금융시장에서조차 제대로 서지 못하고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금융감독원의 역할은 금융시장의 안정성을 도모하고 영업행위를 감독하면서 금융소비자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이 금융회사와 금융회사의 건전성 유지를 우위에 두고 금융소비자 보호에는 상대적으로 소극적이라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제기되어 왔습니다. 감독의 원칙이 정치적, 정책적 고려에 의해서 왜곡되는 일은 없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올곧게 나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금융시스템의 안정과 금융소비자 보호라고 하는 금융감독원의 양대 책무를 효과적으로 이뤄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취임식을 하기 첫 번째로 어, 이 금융감독원의 배지를 달았습니다. 이 의미는 이제 제가 외부자가 아니고 여러분과 함께 일을 하는 식구가 되었다는 것도 그렇게 되겠다는 저의 의지를 여러분 앞에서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제가 이 배지를 달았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